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플레이해본 게임은 던전앤파이터입니다. 유명한 게임이지만 저는 이번에 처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해보고 나니까 왜 이걸 이제 해봤지 싶더라고요. 그럼 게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버를 고를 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차피 통합이라 큰 의미가 없다고 합니다. 저는 제일 상단에 있는 카인 서버로 가봤습니다. 그리고 모험단의 이름을 정해줘야 하는데요. 이번에는 제 채널명과 연관되게 지어봤습니다. 각종 게임을 탐방할 때 제 닉네임을 쓰는 게 좋은지 아니면 기존처럼 바코드처럼 다른 닉네임을 쓸지 고민됩니다. 애초에 던파는 유명한 만큼 오래 해볼 생각으로 시작해서 이것도 나쁘지는 않은 듯합니다. 직업이 정말 많죠. 원래 이런 걸 쉽게 선택하지 못하는 저는 정말 고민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신직업이 나온 것과 서버에 칠십 레벨 이상 캐릭터가 있어야 생성 가능한 외전 캐릭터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중 여귀검사를 선택했습니다. 여귀검사 안에서도 다섯 가지 세부 직업을 고를 수 있더라고요. 정말 직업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중 다크템플러를 선택해줬습니다. 캐릭터를 만들고 들어가면 여느 게임처럼 튜토리얼을 하게 됩니다. 튜토리얼이 끝나고 나면 게임 이름처럼 던전을 돌게 되는데요. 모르는 분은 거의 없겠지만 던파의 게임 방식은 사냥을 하고 필드보스를 잡는 방식이 아닌 instance 던전을 도는 방식입니다. 저는 이런 장르의 게임으로 엘소드를 예전에 좋아했어서 장르 자체는 저랑 맞더라고요. 게임의 스토리 자체도 개인적으로 괜찮은 듯 했습니다.
대마법사 마이어를 아세요? 전설적인 마법사인 그는 아라드를 지키기 위해 대마법진을 만들었어요.
특히 게임 도중 이런 영상 연출이 자주 나와서 스토리를 보며 플레이하는 맛도 있었습니다.
덕분에 아라드의 풍요로운 환경이 유지되고 있지요.
그리고 이런 스토리를 대충 넘겼다고 해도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할 때 지난 이야기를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인게임 연출이 좋았는데요. 투디의 도트 게임이라고 해서 절대 나쁘지 않았습니다. 특히 모든 보스가 그런 거는 아니지만 각 스토리의 최종 보스 같은 녀석들은 비주얼이 정말 훌륭했습니다.
니놈의 영혼까지 빼앗아주마.
쥐새끼 같은 녀석.
저는 시간 관계상 많이 해보지 못해서 많은 걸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상위 레벨로 갈수록 연출이 더욱 뛰어나더라고요. 이런 멋있는 보스들 때문에 빨리 다음 보스를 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 게임에 의욕이 생겼습니다. 보스뿐 아니라 일반 던전 자체도 신경 써서 만들었구나를 느낄 수 있는 게 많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장면은 피브이피 같은 다른 콘텐츠를 신청해서 해본 것이 아닌 던전 내 연출인데요. 이런 토너먼트 방식은 독특해서 인상 깊었습니다.
향기에 취해버릴걸?
이 금강저를 보고도 덤비는 게야?
그리고 메탈슬러그의 모덴군 같은 비주얼의 적도 만나봤습니다. 중간에 인질이 있는 모습이나 적이 수류탄을 던지는 모습이나 저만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죠? 여기 엑스마크나 이런 기계를 탈 수 있는 점에서 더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던전 내에 재미 요소를 넣은 점은 만족스러웠습니다. 초반 던전의 난이도도 높지 않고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그 탐욕의 세계 알아들어.
던파하면 피로도라는 시스템이 있죠? 이 때문에 하루에 많이 플레이를 해볼 수 없어서 조금씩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엘븐 가드의
저는 이런 피로도 시스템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런 시스템이 있는 걸 만족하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는 피로도 시스템 덕분에 하루 게임의 양을 절제할 수 있어서 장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부족하면 부캐릭터를 키우면 되기는 하죠. 또한 지금 보시는 엘븐미어 같은 피로도가 필요 없는 콘텐츠도 가능했습니다.
나름 하우징 시스템도 있는 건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도 아쉬운 점은 있었는데요. 가이드가 나름 잘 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 게임을 완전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뉴비가 이해하기 쉬운 가이드라기보다는 복귀자가 쉬운 가이드처럼 개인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신규 보상 아이템으로 펫을 받아서 써봤는데 많이 바뀐 아라드는 처음이라고 하고 있죠. 뉴비는 도대체 뭐가 바뀐 건지 알 리가 없죠. 당장 이것만 봐도 뭐랄까 완전 뉴비에게 알려주는 느낌보다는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된 느낌이었습니다. 이벤트가 많은 것 같기는 하나 아무것도 모르는 입장에서 받은 보상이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기 어려운 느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보상들을 챙겨주는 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캐릭터가 성장함에 따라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사용이 자꾸 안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무색 큐브 조각이라는 걸 소모해야 스킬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뭔지 도무지 모르겠어서 검색해서 알았습니다. 이런 정비기의 장비 해체를 하면 주는 아이템이더라고요.
바이기 집행을 시작한다.
이렇게 화려한 스킬들은 저는 못 써보고 플레이를 하고 있었네요. 아무튼 이런 점들이 완전 신규가 알기 쉽게 가이드가 된 느낌이 아닌 옛날에는 잠깐은 해봐야 알기 쉽겠구나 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느꼈습니다. 이번에는 던전앤파이터를 해봤는데요. 사실 던파라는 게임에 어떠한 이미지가 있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동안 안 해봤던 이유가 고작 그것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안 해봤던 건데 이거를 왜 이제 해봤나 싶었네요. 게임 자체가 저는 매우 재밌었습니다. 아마 도트 그래픽을 가진 게임 중 연출력이 가장 뛰어난 편에 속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는데요. 특히 게임 시스템상 직장인이 하기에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던파는 만렙부터가 시작이라 하더라고요. 필요도 시스템 때문에 일주일 동안 플레이했음에도 달성할 수 없었는데요. 던파 또한 많이는 아니더라도 차근차근 플레이를 해볼 생각입니다. 찾아보니 무소과금으로 웬만한 콘텐츠는 다 즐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몇 가지 부분에서 뉴비가 알기 어려운 것 같다고 느끼긴 했으나 게임 자체의 난이도는 신규 유저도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찾아보니 무소과금으로 웬만한 콘텐츠는 다 즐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할만한 게임 찾고 있다면 한번 해보시는 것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피로도만 아니었으면 벌써 만렙이었을 듯.